이제 GS25 15,000 지사토를 한번 준영이 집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다고.
일단 저희가 떡볶이 2, 3차를 먹고 라면도 먹을 거예요. 준영님 어디 갔죠?
네? 거기 있을 텐데, 아, 몰라.
자.
안녕하세요. 저희가 준영이 집에 전자레인지가 해로워서 없는데 <clears throat> 편의점에서 전자레인지 딱 하려고 하니까 안 된다 한 거예요. 왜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싸가지 없게 생겼어요, 알바생이.
그래서 이게 제가 약간 냄비에 끓였는데 약간 빛깔부터 되게 다르죠. 땡초 같아요. 일단 치즈를 넣고 네, 떡볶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이 빨개요. 이게 전자레인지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맛이 강해요. 근데 맵진 않아요 또. 그러니까 준영님 한번 맛보세요, 한 개라도.
네, 아니요, 저 매운 거 잘 못 먹어서.
이거 진짜 안 매워요.
그래요? 아, 괜찮네.
약간 소스도 잘 익었고. 제가 얘 순대를 먹어볼게요. 여기 순대도 있거든요. 구성품이 그 기둥처럼 있는 치즈, 그걸 뭐라지? 아, 스트링 치즈였나? 그거하고 이제 모짜렐라 치즈 한 개 지금 구입했는데 이제 순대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이 어떻습니까?
순대도 아주 좋습니다. 근데 좀
이거, 물 마셔, 물.
네, 만약에 뭐 좀 강한 맛 느끼고 싶으면 한 번씩 이렇게 끓여 먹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총평 어떠십니까?
총평?
네.
사실 전자레인지가 더 나아요.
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아, 근데 이것도 맛있어 진짜.
네, 전자레인지가 더 낫답니다. 네, 네, 맛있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치즈랑 같이.
<clears throat>
오, 오, 오.
오, 오.
오,
<coughs> 어떻습니까?
와, 이거 정말 이거 제가 지금 이탈리아에 온 기분이거든요.
네.
이 치즈가 맛있는 것도 있는데 인정합니다. 그래서 저 이제 뭐 할 거냐? 또 먹을 거예요. 결론은 뭡니까? 또 먹는 거예요.
네, 또 먹습니다. 네. 네, 밀착 취재.
네. <clears throat> 이거 아주 키도 작아 보이고, 아, 키 작아요 원래.
초밀착 취재.
<laughs> 저희 아까 육개장도 먹고 김밥도 이거 회전김밥도 먹고,
네. 네, 저도 라면을 하나 먹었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 익혀진 스트링 치즈, 이 스트링 치즈를 어떻게 하냐?
밀착 취재를 합니다. 네.
약간 미역처럼 생겼죠? 아니에요.
비유가 적절합니다.
와,
와, 와,
와,
와.
너무 좋습니다 이거. 안주. 아, 안주.
안주에 미친.
아, 안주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네.
자, 그럼
네, 맛이 어떻습니까? 치즈와 먹었을 때는.
이겁니다. 아시겠죠?
<laughs> 네.
표정이 다 나와있어요.
네, 표정이 다 말을 해주고 있네요.
근데 이게 많이 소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그래 맛있어요 그래도. 뚜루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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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아, 죄송합니다. 이거 한 개 안 먹고 영상 끌게요. 대충.
영상 끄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 제가 안 끌 겁니다. 네.
하하.
하하. 방금 아까 지호씨가 부른 거 있죠? 그거를 제가 브금으로 깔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브금으로
네. 자, 지호씨, 브금 틉니다.
틀 때 바로 끄세요.